안녕하십니까. 타타타 행복입니다. 스마일. 웃는 곳은 좋은 곳입니다. 오늘의 명상, 게임 중독. 군대에 있을 때 게임 없이도 잘 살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게임같이 자극적인 게 없으면 뭔가 잘못된 것 같고 큰일이 날 것 같아요. 되게 허전한 느낌. 게임을 놓지 못하면서 일상의 모든 게 무감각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끊기가 힘이 드는 건지 어쩌면 좋을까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각종 중독에 시달려 고생을 하는 청춘들이 많습니다. 지금 귀하가 게임을 하고 있으면 귀하는 보다 가치 있는 다른 것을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학 용어로 기회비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가치 있고 더 좋은 것이 얼마든지 있는데 그걸 안 하고 게임만 하고 있다. 좋은 게 아닙니다. 뭔가 가치가 있는 것을 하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재미도 있고 가치도 있는 것을 찾아보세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아까운 시간을 너무 낭비하면 좋지 않습니다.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변비 걸립니다. 쭈그리고 같은 자세로 계속 폰만 들여다보면 눈도 안 좋아집니다. 총체적으로 그렇게 장기간 몸을 혹사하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자기 암시를 걸어두세요. 냉장고, 화장실, 침실. 침실에 이렇게 써 붙여두세요. 나는 게임 중독에 빠져 있다. 나는 더 중요하고 재미있는 무엇인가를 놓치고 있다. 이렇게 써 붙여 놓으세요. 자기 확신이 중요합니다. 술, 담배, 게임, 섹스, 각종 중독에 이렇게 하면 많이 호전됩니다. 이것은 자기가 먼저 명백하게 자기의 잘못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자기가 중독이 얼마나 나쁜 것인지 철저히 깨달아야 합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하세요. 중요한 것은 별안간에 끊으면 오히려 역습을 당합니다. 귀하에게 끊으려는 의지가 있다면 서서히 끊으려는 결심을 하세요. 오늘 이 정도면 만족한다. 그런 데드라인을 설정하세요. 힘든 일을 하고 잠시 쉬는 동안 조금 한다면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갑자기 중단하면 금단 현상이 오니 주의하시기 바라며 서서히 눈치 안 차리게 시간을 줄여나가세요. 하루에 30분만 줄여나가도 일주일이면 210분을 줄여갈 수 있습니다. 실패해도 다음날 재설정, 재설정 하시기 바랍니다. 요는 끈질긴 노력이 필요합니다.
게임 중독을 비롯해서 각종 중독, 알코올, 노름, 인터넷 등등 현대인들은 각종 쾌락물에 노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걸로 떼돈을 버는 놈들도 있고요. 그렇게 돈 벌어서 어디다 쓰려는지 모르겠습니다. 게임을 하는 것은 게임보다 더 재미있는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인간은 뭔가 항상 움직이며 뭐 좀 더 재미있는 게 없을까 하고 찾아다니거든요. 지하철에 가보세요. 늙거나 젊으나 스마트폰을 켜놓고 뭔가 하고 있습니다. 들여다보면 별거 아닙니다. 게임, 수다질, 뭐 그런 잡다한 것에 마음을 쏟고 있거든요. 세상은 시끄럽고 컴퓨터, 스마트폰 이런 것을 발명하여 어느 놈은 떼돈을 벌고 중생은 그놈들에게 돈을 싸발라서 갖다 주는 그런 형상이 <laughs> 되어버렸습니다. 실상이 이렇습니다. 당장 끊으면 좋겠지만 손이 근질거려서 그렇게 하면 역효과가 난다는 말씀입니다. 대신 다른 재미난 것을 찾아보세요. 흥미있는 것을 발견해 보라는 것이죠. 서점에 가서 둘러보세요. 그러면 뭔가 발견할 것입니다. 당분간 게임도 하고 자기가 찾아낸 것을 병행해 보세요. 그렇게 진행하면서 다른 것을 또 찾아보세요. 즐겁고 재미난 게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스스로 게임에서 물러나게 되고 정상적인 삶의 리듬이 찾아오게 됩니다. 나무 아미타. 모든 것을 강제로 하면 금단현상이 오니 금단현상 더 심한 중독을 불러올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소리 소문 안 나게 살짝 자기 자신을 살짝이 바꿔나가시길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